Digital transformation의 시작, EcoStruxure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저는 슈나이더 일렉트릭에 근무한 지 벌써 20년이 훌쩍 넘었는데요. Business Development 사업개발부에서 smart factory, public influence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요. 교육 프로그램 슈나이더 아카데미 원장도 같이 맡고 있습니다. 오늘 목차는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스마트 등대 공장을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익산에 구축한 익산 스마트 공장, 세 번째로는 스마트 등대 공장에 어떠한 솔루션들이 진행되고 있는지 그 사례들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글로벌 기업입니다. 44개 국가에 200개 공장, 98개의 배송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글로벌 공급망에 스마트 공장과 스마트 물류센터 구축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최초 11개의 스마트 공장, 6개의 스마트 물류센터가 시작이 돼서 현재 약 100개 가까운 스마트 공장이 운영이 되고 있고요. 스마트 물류센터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국에 작년에 구축한 익산 스마트 공장도 이런 일례로서 진행이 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해마다 세계 경제 포럼에서 등대 공장 lighthouse factory를 선정하고 있습니다. 초기인 2018년에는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프랑스 르보드리 공장이 등대 공장으로 선정되었고요. 2019년에는 인도네시아 바탐 공장, 그리고 작년에는 미국 켄터키주의 렉싱턴 공장이 스마트 등대 공장으로 선정되었습니다. 한국의 익산 공장은 이제 시작된 공장입니다. 오늘 한국의 익산 공장 사례를 한번 같이 살펴볼 예정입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전 세계 공장에 대해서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다양한 요구사항을 받아들여서 구축하고 있습니다. 생산관리 시스템을 통해서 생산을 체계하고 직원들에 대한 직능 다능화 관리, 또 에너지 관리, 디지털 전력 관리를 통해서 지속 가능성에 대한 솔루션까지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작업들은 디지털 작업들을 통해서 최종 스마트 공장으로 완성되게 됩니다. 이 디지털 작업을 통해서 완성된 스마트 공장 솔루션이 바로 digital transformation EcoStruxure인 것입니다. 저희가 전 세계 시장을 빌딩과 데이터 센터, industry, infrastructure 이렇게 4개 분야로 나누고 있는데요. Industry, 공장에 적용되는 EcoStruxure가 바로 smart factory 솔루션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테이블에 맨 아래 connected 제품, 엣지 컨트롤, 앱 분석 및 서비스 이런 단계 단계가 보이실 텐데요. 이런 각 단계의 솔루션들이 시스템이 현장에 설치되는 on-premise, 또 클라우드 베이스로 시스템이 구축되기도 하고요. 또 데이터가 handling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 데이터에 대한 사이버 보안까지도 함께 고려돼서 시스템이 구축되고 있습니다. 맨 하위단에 있는 connected 제품이란 것은 바로 Industrial IoT, IoT 제품이 되겠습니다. 데이터를 생산하는 곳이죠. 이 데이터가 만들어져서 그 상위에 엣지 컨트롤, 공장 자동화에서 사용되는 PLC, DCS, SCADA 같은 시스템으로 데이터가 올라가면 최종적으로 최상단 시스템인 앱 분석 서비스에서 이 데이터를 가공해서 분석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시스템이 구축되는 것입니다. 익산 공장은요, 1980년에 설립된 종업원 40명 규모의 전자식 모터보호 계전기 EOCR을 생산하는 아주 작은 공장입니다. 국내 중소벤처기업부에서 타겟으로 하고 있는 약 50명 정도 규모의 작은 공장에 대한 스마트 공장 대표적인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저 익산 공장의 스마트 팩토리 구축 사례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생산 현장의 모습입니다. 로봇가 돌아다니지도 않고요. 로봇가 운영되고 있지도 않고 AGV 이런 최첨단 시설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린 생산 방식에 의해서 U자형, C자형 생산 설비들을 다년간에 걸쳐서 구성하기 시작했고요. 최종 단계에서 디지털 작업을 통해서 스마트 팩토리로 변신하게 되었습니다. 생산 공장을 견학할 수 있는 견학 프로그램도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공장이 돌아가고 있는데 장비들을 일일이 확인하고 또 열어보고 싶은데 그런 것들이 어렵기 때문에 데모 룸, 저희는 이노베이션 허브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데모 룸을 구축해서 견학자들이 실질적으로 장비를 만져보고 상세히 살펴볼 수 있도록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익산 공장에 구축이 된 EcoStruxure 구성 장표입니다. 익산 공장은 discrete, 즉 작은 공장 개념이 될 텐데요. 머신, 장비가 모여서 라인을 이루고 라인이 모여서 전체 프로세스를 구축하는 소형 공장입니다. 그래서 머신, 장비에 대한 솔루션이 중요하기 때문에 머신 솔루션 위주로 구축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장비에 필요한 에너지원이 바로 전기인 거죠. 그래서 아래 장표 중에 초록색으로 표시가 된 머신과 파워에 대한 솔루션을 모아서 맨 아래 connected 제품, IIoT 솔루션, 또 PLC, 또 SCADA 시스템이 구축된 엣지 컨트롤, 상위의 MES와 증강현실 솔루션 등이 구축이 된 앱 분석 서비스, 이런 아키텍처를 가지고 구성을 했는데요. 바로 여기서 최상위 시스템이 IT 솔루션이라면 PLC와 IIoT 장비들은 OT 솔루션입니다. 스마트 공장의 대표적인 IT와 OT의 convergence, 융합을 이룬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익산 공장이나 전 세계 슈나이더 일렉트릭 공장에는 어떤 시스템들이 구축이 됐는지 한 6개의 어떤 솔루션별로 나눠봤어요. 첫 번째가 생산 운영 관리 시스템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점차 소개해드리겠지만 핵심적인 control tower MES가 구축이 되어 있고요. 다음에는 factory automation, 공장 자동화 및 고도화 쪽입니다. 세 번째는 효율을 높이기 위한 운영 효율 개선 솔루션들이 적용이 되었고요. 네 번째 중요한 부분이죠. 공장의 에너지 관리를 위한 시스템들이 구축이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예방 예지보전 솔루션들이 적용이 됐고, 마지막에 디지털화 작업들이 부수적으로 진행이 된 것입니다. 단계 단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생산 운영 관리 시스템의 대표적인 컨트롤 타워입니다. 공장의 상황실이죠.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스크린을 통해서 상황실이 구축이 되어 있고 공장 전체 돌아가는 현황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공장의 상황실에서 모든 걸 파악할 수 있다면 슈나이더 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각 지역마다 여러 개의 공장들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컨트롤 센터를 별도로 구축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에서는 싱가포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국내에 적용을 한다면 각 단위 공장의 컨트롤 타워를 구축을 하고 본사에 컨트롤 센터를 구축을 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이런 시스템이 어떻게 구성이 되었는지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이번에 보실 거는 MES 생산관리 시스템입니다. 생산에 대한 전반적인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는데요. 여러 가지 중요 모듈 중에서 오늘 네 가지 모듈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안돈은 이제 일본의 도요타 생산 시스템에서 시작이 돼서 유명해진 용어인데요. 일본어지만 우리말 그대로 본다면은 행등, 등불을 키다라는 한자어를 일본식 발음으로 안돈이라고 했답니다. 생산 라인의 시스템이 정상 가동되고 있는지, fault가 발생했는지, 어떤 위험한 상황인지 상황을 보고하고 신속 대응을 통해서 다운타임을 줄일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E 퍼포먼스 두 번째 모듈인데요. 생산에 대한 전반적인 KPI를 관리하는 시스템이죠. 세 번째 EWOM, Work Order Management, 바로 디지털로 작업 지시를 하고 관리하고 실행하는 시스템입니다. 마지막에 WI, WI는 작업자에게 working instruction인데요. 작업자에게 생산 라인의 생산에 대한 지침서 또 트레이닝까지 할 수 있는 모듈이 되겠습니다. 이런 MES 솔루션들은 이 공정 자체가 continuous 공정이나 batch 공정이냐 또 discrete 공정에 따라서 다양한 시스템들이 구축이 될 텐데요. 소규모의 분산된 discrete 제조 공정에서 사용될 수 있는 MES 생산관리 시스템입니다. 물론 이제 batch 공정 또 continuous 공정에 따른 MES들도 별도로 있겠습니다. 이 시스템은 이제 클라우드 base로 시스템이 구축이 되었습니다. 공장 자동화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공장 자동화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PLC죠. PLC. PLC 원조, 모디콘 PLC가 바로 슈나이더의 PLC인데요. 모디콘 PLC가 각 장비마다 설치가 돼서 공장 자동화를 구축하고 있고요. 요즘 PLC가 바로 엣지 컨트롤의 핵심 설비라면 OT 환경에서 바로 상위 시스템에 구축이 되어 있는 IT와 만나기 위한 여러 가지 불편한 작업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OT 레벨에 사용하고 있는 프로토콜, 이더넷 TCP라던가 Modbus라던가 이런 프로토콜을 IT에서는 사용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IT에서 기본으로 사용하는 MQTTS나 HTTPS 같은 이 프로토콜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게이트웨이를 써야 되는데, 요즘 이제 smart machine, 스마트 공장용 PLC에는 이런 프로토콜을 내장해서 구성하기 때문에 별도의 게이트웨이를 구축하지 않고도 상위 IT와 OT를 연결할 수 있는 시스템 구성이 가능하다. 장비에는 human, 사람과 machine을 인터페이스하기 위한 HMI 장치가 필수입니다. HMI 장치가 현장에 설치가 돼서 직접 터치를 하고 세팅을 하고 장비를 가동시켜야 하는데, 이제 이 HMI 장치는 원격 사무실이나 공장 밖에서도 운영할 수 있도록 원격 모니터링 솔루션이 적용돼서 저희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자, 운영 효율을 높이기 위한 솔루션 중에 증강현실 솔루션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증강현실 솔루션은 가동되고 있는 장비를 열어보지 않고도 장비 상태를 알 수가 있는데, 스마트폰을 비춘다든가 패드를 가지고 촬영함으로써 내부의 변수들을 확인하고 내부 상태를 실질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또한 고장이 발생했을 경우에 신속하게 장비의 P&ID, 전기계통의 single line diagram을 확인하고 매뉴얼을 체크해서 바로 조치를 할 수 있는, 그래서 MTTR을 단축할 수 있는 획기적인 증강현실 솔루션이 산업용으로 적용돼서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각 스마트 공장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장비가 모여서 머신이죠. 라인이 이루어지고 라인이 모여서 공정이 이루어진다고 했는데, 그러면 장비 하나하나에 대해서 장비의 상태, 성능 감시 분석, 또 장비 추적, 유지보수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베이스로 장비 모니터링 솔루션이 함께 구축이 돼서 체계적으로 장비를 관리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템들은 이제 에너지 관리입니다. 공장 에너지 관리, 이제 국내에서는 FEMS라고 해서 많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대기업들은 FEMS를 많이 구축을 했는데, 익산 스마트 공장처럼 40명밖에 안 되는 작은 공장에 에너지 얼마나 쓴다고 FEMS를 구축을 해야 하는가. 하지만 현재 지속 가능성에 대한 솔루션들은 작은 공장이라고 예외가 아닙니다. 그래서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크고 작은 공장 가리지 않고 전체가 다 FEMS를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대시보드를 화면 통해서 보고 계시겠는데요. 에너지 사용량이라든가 이산화탄소 발생량을 즉각적으로 보고 관리할 수 있는 대시보드가 구축이 되고 있고요. 또 실제 어느 설비에서 또 어느 라인에서 에너지를 가장 많이 쓰고 있는지, 또 시간대별 또 요일별 에너지 사용 패턴, heatmap을 통해서 에너지 사용량을 패턴을 분석하고 관리할 수 있는 다양한 에너지 관리 시스템 대시보드를 구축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ISO 50001, ISO 50001이죠. 에너지 경영 시스템을 구축해서 체계적인 에너지 관리 공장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공장의 에너지원은 사실 전기 외에도 스팀, 압축 공기, 또 가스, 심지어는 물도 에너지원으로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공장 형태마다 실제 전기 에너지를 많이 쓰고 있는 슈나이더 일렉트릭 익산 공장은 거의 97, 8%가 전기 에너지를 쓰고 있는데요. 그렇지 않고 우리 공장은 가스도 씁니다. 스팀도 씁니다. 압축 공기도 있습니다. 이런 거에 대한 에너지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각 유틸리티 라인에도 실질적으로 현장에 센서, instrument를 설치해서 에너지 데이터를 수집하고 데이터를 분석해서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에너지 관리 시스템 FEMS 구축이 필요한 거죠. 거기에 맞춰서 각 공장별로 에너지 관리 시스템이 전력 외에 스팀, 가스, 또 에어 컴프레셔, 또 워터 이런 라인까지도 같이 에너지 관리 시스템이 구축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통합 전력 관리 시스템은 익산공장 같은 사례인데요. 전기를 위주로 하다 보니까 전기에 대한 single line diagram을 통해서 한전에서 전기가 들어와서 전기가 어떻게 배전이 되고 각 생산 라인마다 또 공장의 현장 개수마다 전기를 얼마나 사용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함께 시스템으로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시스템들은 파워 모니터링 시스템을 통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통합 전력 관리 시스템인 것이죠. 시스템을 통해서 체계적으로 전기가 관리되고 있고, 즉 에너지 관리까지 함께하고 있다. 전기는 이제 킬로와트라고 단위를 정하고 있는데요. 킬로와트를 1시간 썼다. 킬로와트 아워. 바로 이것이 에너지입니다. 킬로와트 아워. 전기 사용량을 모니터링하면 에너지 사용량이 모니터링되고 에너지도 관리가 될 수 있다. 다른 유틸리티원들은 전기 에너지로 등가 환산해서 통합 관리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스마트 배전반, 요즘 이제 전기를 현장의 생산 라인이나 설비마다 보내주는 전기 판넬을 배전반이라고 하는데, 배전반이 스마트해졌어요. 왜 스마트해졌냐? 배전반 안에 들어가는 전기 장치들이 IoT 장비인 것입니다. 차단기, contactor, 인버터, 이 모든 장비들이 데이터를 만들어서 상위 시스템으로 보내주게 됩니다. 이런 장비를 구축한 배전반을 스마트 배전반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스마트 배전반은 특별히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해서 증강현실이 적용된 스마트 배전반이라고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익산 공장에 설치가 돼서 전기가 운영되고 있는 상황에서는 판넬 문을 열 수가 없죠. 근데 스마트 폰이나 패드를 가지고 딱 찍어보면 내부의 상황들을 체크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된 스마트 배전반으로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유지보수 부분입니다. 이제는 사후 보전이 아니라 사전 보전, 예방 예지 정비 시대가 열렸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떤 시간, 장비의 가동 시간을 기준으로 일방적인 예방 보전을 하는 방식이 있다면, 또 센서 또는 어떤 파형, 다양한 데이터를 분석을 통해서 설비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predictive maintenance, 예지, 예측 정비까지 가능한 시대가 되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전기 설비에 대한 예방 예지 보전 솔루션을 적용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24시간 또 일주일 7일 모니터링을 지속적으로 함으로써 상태들을 확인하고 또 문제가 있다 싶으면은 해당 전문가들이 사용자들에게 연결해서 조치를 취할 수 있는 예방 예지 보전 솔루션이 구축돼서 운영 중입니다. 이거 역시 클라우드 베이스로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이제 사이버 보안입니다. 저희가 EcoStruxure 장표에서 말씀드린 이제 맨 왼쪽에 있었는데요. 사이버 시큐리티, 사이버 보안이 심각한 내용입니다. 최근에 미국에서도 송유관 800km를 운영하는 송유관 라인이 해킹을 당해서 굉장히 큰 곤란을 겪고 주유소에 기름값이 폭등했다. 최근에 뉴스를 본 바가 있습니다. 그런 infrastructure 기업뿐만 아니라 작은 규모의 스마트 공장조차도 데이터 handling에 어떤 관리를 관심을 갖지 않는다면 해킹을 당할 수가 있다. 그 이유는 바로 OT 레벨입니다. IT 레벨, 최상위 시스템 레벨들은 상당수 사이버 보안이 진행이 되어 있다면 PLC, DCS, SCADA 이런 엣지 컨트롤의 OT 레벨 시스템들은 취약하다. 이런 것들이 스마트 팩토리로 구축이 되는 과정에서 네트워크로 노출이 되는데 그 네트워크를 타고 들어오는 스마트 사이버 보안 해커들에 대한 사이버 해킹 사례들을 통해서 큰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공장 이외에도 사이버 보안 솔루션들이 적용이 돼야 되겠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지금 이제 스마트 보안 망 구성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러 가지 케이스별 사례를 통해서 사이버 보안 솔루션들이 국제 표준에 맞춰서 이렇게 구축이 돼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등대 공장 3개소, 프랑스, 미국, 인도네시아 공장과 또 한국의 공장을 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등대 공장 3개소의 운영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OEE, 전반적인 장비 효율을 보겠습니다. 5에서 15% 개선이 되었다. 유지보수 비용이 30% 절감이 되었다. 에너지 비용이 15% 감소됐다. 프랑스 공장의 결과물이고요. 인도네시아 공장 같은 경우 유지보수 비용 절감 마찬가지고요. 장비 다운타임, 생산 설비의 라인을 최적화시켰다는 얘기죠. 다운타임이 44% 감소되었다. 미국 공장도 유지보수가 보이는데 특기할 만한 내용이 있죠. Paperwork, paperless가 실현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서류 작업의 간소화를 통해서 이 부분도 굉장히 주목할 만한 내용들입니다. 저희 익산 공장도 한 1년여 운영한 결과 비슷한 사례들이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공장 구축에서 많은 질문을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 공장 구축하면 인원을 줄이는 건가요? 오래전에 공장 자동화 이루어지면서 굉장히 이런 부분에 대한 이슈들이 많았습니다. 저희 프랑스의 다른 스마트 공장인 까오스 공장의 공장장이 인터뷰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스마트 공장은 근로자를 돕는 것이 목적이다. 그들의 다양한 능력을 갖추게 하는, 작업할 때 덜 힘들게 하고 부가가치를 창출하게 하는 것이 스마트 공장의 목적이지, 고용을 줄이고 직원을 해고하는 이런 용도로서 스마트 공장이 구축되는 것이 아니다. 결국 스마트 공장을 통해서 직원들의 만족도가 향상이 되고 오히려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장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기후변화 및 에너지 이슈에서 왼쪽은 글로벌, 오른쪽은 대한민국의 상황들을 소개를 했습니다. 많은 기후변화와 에너지 이슈들이 컨텐츠 텍스트별로 쫙 제시가 되고 있는데요. 최근의 상황은 파리협정 이후에 나라별로 대한민국, 미국, EU가 탄소 중립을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이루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중국도 2060년까지 선언을 했죠. 또 글로벌 기업들은 CDP, 탄소 정보 공개 프로젝트라던가 글로벌 컴팩트 프로그램인 RE100, 자기들 생산 제품들은 친환경 에너지를 통해서 생산한 제품이다 라고 RE100을 선언했다는 얘기죠. 심지어 우리 기업에서 운영되는 차량들은 100% 전기차 EV로 활용하고 있다. EV100 이런 선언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글로벌 기업 후에 한국의 대기업들이 또 같이 선언을 하기 시작했고요. 대기업의 1차, 2차 협력업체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글로벌 기업, 대기업들의 이야기야라고 할 수 있지만 협력업체들에서 만들어지던 부품과 장비들이 대기업과 글로벌 기업들의 납품이 돼서 그 제품, 최종 생산 제품이 RE100을 실현했느냐를 따지기 때문에 결국은 슈나이더 익산공장 같은 40명 규모의 작은 공장에서도 탄소 정보 공개 프로젝트 CDP라던가 RE100에 또 EV100에 대해서 나몰라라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는 기술적인 소프트웨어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최종적으로 스마트 공장과 함께 그린 팩토리 또 클린 팩토리를 함께 추진해야 하는 방향성을 가지고 나가야 되겠다라는 내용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글로벌 기업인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은 다양한 사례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내용은 사이버 보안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대책을 함께 세워야 한다. 또 고용에 대한 어떤 구조조정 차원이 아니라 근로자들이 작업을 쉽게 하고 경쟁력을 가질 수 있도록 해서 만족도를 높이고 로열티를 높여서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방향적으로 나가야 되겠다. 또 그린 팩토리, 탄소 중립을 정책에 맞춰서 진행되는 스마트 팩토리로 진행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짧은 시간 동안에 다양한 내용을 소개하느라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 못했습니다. 혹시 실시간으로 질문과 이런 것들이 있었겠지만 추후에 또 질문이 필요하다 싶으시면 여기 저희 링크드인에 제가 저에 대한 QR코드 올려놨으니까 확인하시고 스캔하셔서 연락 주시면은 성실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 기업들이 해외 공장뿐만 아니라 국내에 이렇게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한 이유는 와닿지 않는 내용이 아니라 눈으로 현장에 와서 볼 수 있도록 저희가 익산 스마트 공장에 대한 견학 프로그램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와서 눈으로 확인하시고 스마트 공장이 돌아가 있는 모습을 현장에서 생생하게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digital transformation의 시작, EcoStruxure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